아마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 탕자의 비유 이야기와 관련된 유명한 조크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교회 학교에서 선생님이 아이들을 향하여서 큰아들도 작은아들도 구원하시게 되었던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면서 탕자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애들한테 묻습니다. 자, 여러분 잘 들었죠? 이 두 아들을 가장 희생을 많이 하고 사랑을 많이 한 분이 누구죠? 그랬더니 대답이 뭔지 아십니까? 살찐 송아지요 라고 했답니다. 왜냐하면은 자기 몸을 드렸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다가 또 하나 더 발전한 얘기가 있는데 그건 참겠습니다. 이 탕자의 비유에 대한 말씀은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 들어오다 보게 되면은 여기 라비에 리차드 웜브란트의 그림이 그려져 있고, 그 모스크바의 어디에서 그 박물관에서 이 그림을 통하여서 은혜를 받게 되었던 헨리 나우엔이 탕자의 귀향이라고 하는 유명한 명저도 쓰게 되었고, 최근에는 살아있는 목사님 가운데 맨하탄에 있는 티모시 켈러라고 하는 그 목사님이 무절제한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 무제한이고 무절제하다라고 하는 그 유명한 책을 써서 또 이 탕자의 비유는 고대 두고두고 내려오는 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제 8월의 마지막 날을 맞이하면서 아직까지도 10개 정도의 비유를 더 함께 나눠야 하겠지만은 새로운 시작과 출발을 이루기 위하여 오늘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비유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의 결론을 탕자의 비유를 통하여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설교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자녀가 되는 것, 그 안에서 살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같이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두 번째 가르침입니다. 여기 나의 형제가 있고 여기 나의 자매가 있고 내 이웃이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에서 같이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통하여서 가르쳐 주시게 되었던 그 내용의 두 가지 핵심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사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희생과 사랑과 아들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가 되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된 너와 내가 더불어 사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가르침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여러분 기도의 말씀들을 쭉 보시게 되면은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다, 기도는 역사가 있고 능력이 있고 응답이 있다라고 하는 그 가르침보다도 늘 기도와 이어지는 말씀은 용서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 나오게 되는 주기도문이 대표적입니다. 그 주기도문이 끝나자마자 나오는 것이 용서한 만큼 용서받는다라고 하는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시게 됩니다. 결국 더불어 살기 위해서는 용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신앙의 가르침은 사도 바울에게도 그대로 전수되어서 오히려 더 그 메시지가 클리어하고 확장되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새로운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구원에 대한 가르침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것이 사도 바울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목숨 걸고 삶을 바쳐서 강조하게 되었던 사도행전의 긴 역사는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 구원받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교회가 되고 교회 공동체를 이뤄가는 것을 강조하여 주셨습니다. 나 한 사람이 하나님의 거하시는 성령이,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 교회가 되고 너와 내가 더불어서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에 대해서 강조하였기에 로마서를 통하여서 또 갈라디아서를 통하여서 고린도 전후, 에베소서, 빌립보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쭉 말씀을 통하여서 교회는 이래야 돼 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 두 가지에 실패하게 되면은 온전한 구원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을 내 안에 누려서 나는 구원받는 자녀가 되고, 너도 여기 하나님의 구원받는 자녀가 되었는데 당신과 함께 하나님의 구원을 이뤄가는 신앙의 공동체를 세워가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것을 실패하게 된다고 하면은 우리는 온전한 구원의 지체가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런 초점으로 맞춰보게 될 때 작은 아들 탕자에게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구원받는 온전함이 필요하고, 큰아들 의로운 장자에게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성숙함이 필요합니다.
작은 아들을 구원하고 큰 아들을 성숙함으로 이뤄가는 것은 결국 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신학자들과 주석가들은 탕자의 비유라고 하는 이름 대신에 잃어버린 아들들에 대한 비유 또는 하나님의 사랑에 관한 비유라고 이름을 붙여야 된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탕자의 비유라고 하는 이름을 얻게 되었던 것은 16세기에 라틴어 성경 이 벌가타, 이 공공역이라고 있죠. 이 벌가타역에서 붙여진 것이었습니다. 그 라틴어 이름을 따라서 NIV 성경에 나오게 되었고, 우리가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개역개정판이 다 이 성경의 번역을 따라왔기 때문에 탕자의 비유, 탕자의 비유라고 오늘의 말씀을 타이틀을 붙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보시게 되면은 누가복음 15장 전체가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비유입니다. 양이 목자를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삶의 방향과 의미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동전이 주인의 손에서 떠나서 잃어버린 동전이 되게 되었을 때 동전으로서의 가치와 그 존재 목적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들들이 아버지의 사랑을 잃어버리게 되고 아버지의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삶의 기쁨과 삶의 진정한 환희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 이 모든 것들은 다 회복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5장을 흔히 붙이기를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비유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렇게 잃어버린 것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만나게 되자 새로운 존재로서 새로운 기쁨으로서 바뀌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먼저 둘째 아들 탕자를 통하여서 죄인들을 사랑하시고 영접하시는 아버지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적으로 보게 되면은 작은 아들이 실수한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유대인의 전통과 율법에 따라서 이 아들이 실수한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로는 유산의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법에 의하게 되면은 유산은 아버지가 살아계시고 부모가 살아계실 때 배분은 받을 수가 있지만은 처분하는 것은 사후에나 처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은 두 번째 이유와 연계되게 되는데, 죽기 전까지 늙으신 부모를 책임질 의무와 부양할 책임이 이 자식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첫 번째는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지들 마음대로 이 지 마음대로 재산을 다 써버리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생산적인 일에 쓰다가 실패한 것이 아니라 허랑방탕하여서 소진하였다라고 성경은 소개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에 대해서 내가 책임지려고 하는 그 마음과 의도가 이 둘째 아들에게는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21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하늘, 율법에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가 아니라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유대인 공동체에 가서 그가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되었을 때 도움을 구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여기는 돼지를 치게 되는 이방인 공동체에 가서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율법으로 보게 되었을 때 이 둘째 아들은 이도저도 정말 용서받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신앙적으로 보게 되었을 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헬무트 틸리케라고 하는 독일의 유명한 기독교 윤리학자가 기다리는 아버지라고 하는 설교집을 통하여서 탕자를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모든 시대 각 사람들에게는 아버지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 먼 나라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서 나의 경험과 나의 지혜와 나의 능력과 나의 방법으로 살려고 하는 먼 나라가 우리 안에 작게 존재하게 되지만은 점점 점점 커지게 되었을 때 우리가 타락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대신에 아버지의 사랑과 품 안에 살기보다는 돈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서 새로운 시작을 이뤄버리려고 하였던 탕자와 같이 나의 기술, 나의 이성, 나의 힘, 나의 사회적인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먼 나라에 가서 살아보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문제는 하나님 아버지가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모르고 사는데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이 둘째 아들이 실수 대신에 회복될 수가 있었고 아버지의 잔치자리에 참여할 수가 있게 되었던 것은 과거에서는 권리를 주장하는 아들이었는데 이제는 아버지의 품꾼이라도 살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가짐과 갈급한 심령이 그 안에서 회복되게 되었을 때 그의 삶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가운데서 회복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아들은 아버지에게 권리를 주장합니다. 둘째의 몫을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아버지에게 죽지도 않았음에도 돌아가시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산을 요구하게 되었지만은 이제는 아버지의 품꾼이라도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여러분, 종과 품꾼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종은 주인의 집에 살면서 주인의 울타리 안에서 먹고 마시면서 주인이 책임져주는 삶이지만은 품꾼이라고 하는 얘기는 일용직입니다. 오늘 고용되면 끝이고 안 되면 마는 것이 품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아들은 그렇게 품꾼이라도 되어서 그 아버지의 사랑 가운데서 내가 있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부스러기 은혜라도 구하는 절박한 마음으로 있게 되자 아버지의 진정한 사랑과 은혜를 그가 회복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몫을 주십시오라고 하는 자기 권리를 주장하는 의로운 자가 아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부끄럽고 연약한 것을 깨닫고 발견하게 되면서 부스러기라도 라고 하는 것을 구하고 사모하게 되었을 때 진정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총을 그가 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17절에 보게 되면은 탕자가 아버지의 품에 돌아가려고 할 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그랬습니다. 아까 소개해드렸던 헬무트 틸리케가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내 아들아, 모든 세상에 울리는 징보다 더 크게 마음속에 울리는 징소리가 있다. 그 징소리를 따라서 가야 한다라고 하는 말을 하게 됩니다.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 17절 스스로 돌이켜라고 하는 것을 He came to his senses 라고 하는 그러한 말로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적인 감각을 회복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 감각을 회복하여서 아버지 앞에 돌아오게 되었을 때 아버지는 그를 향하여서 받아주게 하여서 그의 신분을 회복시켜 줍니다. 금가락지를 끼웠다라고 하는 얘기는 사회적으로 신분적으로 그의 위치를 회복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 옷을 입혀주셨다라고 하는 얘기는 더 이상 그는 누추한 존재가 아니라 존귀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위하여서 큰 잔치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얘기는 더 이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저주받는 판단받는 인생이 아니라 축하받는 인생으로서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잔치는 왜 합니까? 환갑잔치, 돌잔치, 칠순잔치, 무슨 잔치 하는 이유는 축하할 만한 것이 있게 되었을 때 그렇게 잔치를 베푸는 것처럼 이 아들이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게 되었을 때 아버지 품 안에서 축하받는 인생으로 거듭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가 어떠하든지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하여서 네 미래와 네 장래는 축하받는 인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큰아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죄인들을 사랑할 것을 가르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큰아들이 하였던 가장 큰 실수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28절입니다. 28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